누나 게임하는데 눈빛이 정말 좋네요.
누나 눈빛이 너무 좋... 너 아까 전에 집착 안 하려고 일하러 간다고 했더니 아니냐? 맞아요. 저 계속 생각나서 들어왔어요. 근데 게임은 안 해요. 아, 이놈의 새끼. 바람한테 집착하지 말라고 했더니 이제 나한테 집착하네. 이제 내 생각이 나는 거야? 자, 나한테는 집착해도 돼.
병 걸린 듯.
<laughs> 병 걸렸다니! 무슨 말을 그렇게 심하게 하세요. 나한테 집착한대. 좋은데?
병키으.
내가 무슨 병, 병 걸렸대. 무슨 소리야, 진짜. 이 단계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서버님? 서버님, 저희 어제 돌았잖아요, 이거. 그래서 이거 처치한 걸로 뜬 거 아니에요? 이 단계 두 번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서버님, 템 엄, 엄, 안 나온다고 혼자 막 뭐라 하더니.
그냥 해도 되지 않아요?
다음 주에 그럼 제작하시는 걸로.
김태희보다 이쁘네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laughs> 누구지? 누구시지? 처음 보는데?
뭐였지? 뭔 소리지? 뭔 소리지? 뭔 소리야?
너네 무슨 김태희 얘기 나왔다고 너무 그 갈고리 세우고 그런다. 어차피 김태희 남의 여자야. 너네들 왜 그러냐. 어? 너희의 존재를 모르는 김태희보다 그래도 너네가 누군지 아는 내가 낫지 않냐? 왜 이렇게 잠도 오래 걸리냐 오늘? 그 뭐 잘못하고 있나 공략을?
홍주도 남의 여자야.
내가 남의 여자야? 누구의 여자야? 누가? 설마!
어, 이 단계 또 못 가요?
이 단계를 왜 또 못 가?
초기화 그거 입장권.
입장권 어디서 사?
북보로 칠백 북보.
와, 갑자기 불보로 사라고요? 그런가? 아까 그래서 이 단계 가라고 한 거래. 칠백 불보, 붉은 보석이면 진짜 비싸네.
잠시 후.
홍주 상표 서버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뭐야?
입장권비.
아, 더 줄까요? 더 추가 충전 뭐 더 할까요? 야, 더 안 되냐, 얘들아? <laughs> 감사합니다. 추가 충전 더 안 되나? 가자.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언니, 그럼 백판 돌자.
이렇게 백판만 돌까, 셀리야? <laughs> 감사합니다. 저 잔악계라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다음에 범인 걸릴 사람 맞추면 백 개. 내가 이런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 힐이가 걸린다 하고 내가 해도 돼. 내가 진짜 잔악계라면 내가 그 일이라고 하고 내가 가서 그냥 저 레이더에 돌진해도 백 개 받을 수 있거든? 그치만 나는 잔악계가 아니거든, 얘들아. 그래?
얘가 밑에 갔다가 한 번 더 올라오거든. 이봐, 걸렸잖아. 이거 나 서버님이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서버님! 아니 이거 이렇게 해봤는데 이거를 몰라요 어떡해. 야, 나 완전 숙련 아니냐? 나 한 번도 안 걸렸어 오늘. 아, 큰일 났다. 여기서 주부. 아, 뭐야? 아, 나갔네?
그로부터 몇 분 후.
야, 나 이제 짱고수 됐지? 어제 내가 아니다. 자, 여러분 여기 반격일 때 치면 안 돼요. 알죠? <laughs> 나 갑자기 뭔가 되게 잘하는 사람 같다. 시끄럽다. 세구나. 반격! 아, 네. 나 안 쳤는데 죽었다. 붙어가지고. 반격, 반격. 아, 또 나. 아, 왜 이래, 얘 진짜. 반격, 반격. 아, 나 등벌 눌렀잖아.
홍주야, 에이치오엔지제이오, 니들 오빠 왔다.
깼다! 재미있긴 한 것 같아. 이 단계가 재밌는 것 같아. 삼 단계는 바로 보스라 그랬나? 홍주 누나 현생 살고 싶은데 자꾸 바람 생각나요. 어, 그냥 자산만 돌리고 너가 하는 일에 집중을 해서 해. 약간 얘기를 하자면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어. 근데 네가 여자친구한테 집착을 하는 거랑 같은 거야. 너의 그 원래 하는 일에 좀 집중을 하고 뭘 하고 하다 보면은 여자친구랑 더 오래 가거든 원래. 근데 그게 아니라 네가 너의 모든 걸 다 올인하면서 여자친구만 생각하고 막 이러면서.
집착을 하게 되면은 오래 못 가.
그전에 남친 여친 있는지부터 물어봐야 하지 않나요?
아니 뭐 여자친구 있은 적은 있겠지. 괜히 여자친구 계속 생각난다고 네가 지금 바람이 계속 생각난다는 것처럼 그렇게 계속 해버리면 결국 오래 못 가거든.
참나, 뜻밖의 혁명에서 당황했어요.
<laughs> 뜻밖의 현면에서 당황했다고? 편하게 해. 그러면 진짜 취미생활로 바람할 수 있어.
누나 게임하는데 눈빛이 정말 좋네요.
누나 눈빛이 너무 좋... 너 아까 전에 집착 안 하려고 일하러 간다고 했던 애 아니냐? 맞아요. 저 계속 생각나서 들어왔어요. 근데 게임은 안 해요. 아, 이놈의 새끼. 바람한테 집착하지 말라고 했더니 이제 나한테 집착하네. 이제 내 생각이 나는 거야? 자, 나한테는 집착해도 돼.
병 걸린 듯.
<laughs> 병 걸렸다니. 무슨 말을 그렇게 심하게 하세요. 저 바람 대신 누나한테 집착할게요. 어차피 내가 게임 켜놓든 누나가 게임 켜놓든 컴퓨터가 바람하는 거 똑같은 거 아닙니까? 좋은 생각이야. 나한테 집착한대. 좋은데?
병키으.
내가 무슨 병, 병 걸렸대. 무슨 소리야 진짜.
연예인병 걸리신 거 아님?
연예인병 걸... 저요? 절대 그런 거 없거든요? 야! 말이 너무 심하네. 근데 누나 천풍을 왜 그렇게 돈 발랐어? <laughs> 개돼지였나봐. 아, 너무 열받아서. 그래도 천풍 터지는 영상 보고 마음은 편안했음. 넌 진짜 나쁜 놈이야. <laughs> 나 이거 샀냐? 근데? 아! 너네랑 얘기하느라 입장권 못 샀어! 방금 살려고 했는데 깨졌다. 요즘 왜 이렇게 세냐, 사람들. 아, 나 지금 살라고 왠지 안 산 것 같은데 해가지고 살라고 딱 이러는데 깨졌어. 아, 근데 너네 채팅 보느라 집중을 못했어, 게임에.
누나 아니 누나가 바람에 집착하지 말라면서요. 그것도 집착입니다. 크크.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거는 열받는 상황이잖아. 돌았는데 너 같으면은 네가 알바를 했어. 만약에 일을 하거나 알바를 하거나 뭘 했는데 그 알바비를 못 받은 그런 느낌이야 지금. 내가 무료 봉사한 기분이라고 지금. 뭔가 기분이. 하나는 나중에 따로 돌아야겠다. 한 번 더 가요? 왜? 어, 다들 너무 천사 아니야? 아, 아니네. 진수령이네. 한 번 더 가주는 줄 알았다. <laughs> 저 피업해놨어요, 도사라서. <laughs> 진수령이에요. 예. <clears throat> 고생했다. 노사님 고생했네요. 나도 다들 천사인 줄. 이런 이기적인. <laughs>